이렇게 색이 나면서 체리 굵기가 조금 커집니다. 요거도 적자색 체리인데요. 맛은 괜찮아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 속안에까지 새들이 와서 벌써 시식을 해서 먹었어요. 맛있는 거는 애들이 더 먼저 알죠. 예, 이렇게. 이게 5월 말 되면 거반 수확을 할 체리랍니다. 나무가 큰데 이거는 7년 키운 나무예요. 체리나무. 대목이 콜틀해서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높게까지 올라갑니다. 딸 때는 막상 바빠가지고 방송을 못해요. 이렇게 새들이 다 쪼아 먹었죠. 위에 있는 거는 새들이 많이 쪼아요. 새들도 좋은 거는 알아가지고 이렇게 쪼고 있습니다. 예. 이게 같이 달려도 다 틀리죠. 달려도 익는 속도가 다 틀려요. 그래서 한꺼번에 따지 못하고 익은 순서대로 따기 때문에 노동량도 많이 들어갑니다. 영주 다정한 농원의 체리밭이고요. 요 옆에 거는 아직 색이 안 나서 아직 파랗죠. 품종이 틀려요. 옆에 거하고. 얘네들은 이제 6월달 넘어가야지. 이제 6월달 넘어가고 6월 중순 돼야지, 예, 수확을 합니다. 얘, 요즘은 가물어서 그런지 색이 빨리 나는 것 같아요. 작년보다 색이, 예, 빨리 오는 것 같아요. 가물고 지금 물을 많이 못 줘가지고 많이 못 큰 저기도 있고, 저희가 또 체리 수확할 때 방송을 하겠습니다. 여기는 경북 영주 다정한 농원 체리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